안녕하십니까. 김상범의 풍수이야기의 김상범입니다. 지난 시간에는 풍수이론 세 가지, 형세론, 형국론, 자양론에 대해서 알아보았고, 오늘은 그야말로 우리 것인 백두대간과 산경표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산맥이라는 것에 대해서 먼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산맥. 간단한 내용입니다. 산과 산끼리, 이 산과 이 산을 능선끼리 연결되고, 이 산과 이 산이 능선끼리 연결되고 계속 연결되어서 이것이 길다랗게 되어 있는 산의 모임들을 산맥이라 합니다. 자, 그러면 여기에 떨어진 물들은 이쪽으로 떨어질 것이고, 이쪽에 떨어진 물들은 이쪽으로 흘러나가고, 물들이 흘러나가는 것들이 이렇게 흘러나가게 될 것입니다. 이것이 이제 기본적인 산맥인데, 태백산맥에서, 그 다음 소백산맥에서, 광주산맥에서, 차령산맥에서 산을 등산을 하고자 하는 사람들을 보니 자꾸 물들을 만난다는 거예요. 금강을 만나서 산맥이 끊어져 있고, 남한강을 만나서 물들이 끊어져 있더라는 거예요. 그럼 이게 무슨 소백산맥이니 차령산맥이니 광주산맥이니 이게 뭐냐 이거예요. 그러면 이런 내용들은 어디서 나왔느냐? 천구백십 년에 일본 사람인 고토분지로라고 하는 사람이 우리나라의 지질, 지질구조 또는 암석, 지하자원에 대해서 분석을 해가지고 낸 논문에서 만들어진 것이 이 태백산맥이니 소백산맥이니 한 거였습니다. 우리 조상들은 이러한 시각으로 안 봤습니다. 지하자원으로는 우리는 생각을 안 하고 살았다는 것입니다. 그냥 산이 용이라고 했죠. 용이 오다가 산의 모임이 오다가 개천을 만나면 그 끊어진 걸로 본 거예요. 또 이쪽 산이 오다가 강이나 개천을 만나면 아, 산이 오다가 산기운이 끊어졌구나. 다시 말해서 이쪽 산과 이쪽 산 사이에 계곡이 흐르고 있으면 이 산기운이 여기 와선 끊어졌구나. 그래서 강을 못 건너는구나. 이쪽으로 온 산기운은 또 이쪽 산으로 못 넘어가는구나. 산기운이 여기서 끊어졌구나. 그럼 산기운은 이렇게 연결된 것들이 이쪽들이 산맥이고 또 이쪽들이 산맥인 거예요. 자, 다시 한번. 물은, 물은 산을 넘을 수 없고 산은 물을 건널 수 없다라고 하는 아주 지극히 당연한 말로 우리 조상들은 봐왔다는 것입니다. 근데 이 사람이 지하자원, 우리나라 거 수탈해 가려고 만들어가지고 전혀 우리 옛날 조상들이 봤던 시각들을 우리는 모르고 사는 거예요. 자, 산은 물을 건널 수 없다. 이 말입니다. 산은 오다가 물을 건널 수 없다. 산기운이 끊어졌다. 이쪽에서도 산기운이 오는 게 끊어졌다. 개천 때문에, 강 때문에. 이런 말이고, 그 다음 물은 산을 넘을 수 없다. 여기에서 능선을 따라서, 능선이라는 건 산과 산 사이에 가장 높은 곳만을 의미하니까 이쪽에 떨어진 쪽은 물은 이쪽으로 흘러가고 이쪽으로 떨어진 물들은 이쪽으로 흘러나가게 됩니다. 그러다 보면 산과 산 사이에서는 반드시 이렇게 계속 연결돼서 내려가게 된다는 겁니다. 자, 어떠한 터이든 간에, 어떠한 터이든 간에 집이 있습니다. 주변에 여러 산들이 보이게 될 거예요. 그럼 여러 산들 중에, 그럼 우리 집 터는 보이는 산들 중에 어느 산과 연결이 되어 있을까 하는 겁니다. 하나 이렇게 연결이 되어 있고 이쪽으로도 연결이 되어 있을 수 있다 없다, 이제 이렇게 되는 겁니다. 이 터는 어떠한 터이든 간에 주변에 아무리 산이 많이 보여도 우리 터는 어느 산 한 산과만 딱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두 줄기도 아닙니다. 자, 만약에 이쪽 산에서 이쪽으로 산줄기가 반드시 내려와야 되는데 어느 쪽에서도 산줄기가 들어오는 게 없다면 그것은 곧 뭐다? 산줄기가 어디 한 군데서도 들어오는 게 없다면 이 터는 섬이 되겠습니다. 왜? 산이 들어오지 못한다는 소리는 물줄기로서 뺑 둘러졌기 때문에. 또 이쪽 산줄기도 들어오고 우리 집 터로 이쪽 산줄기도 들어온다면 가장 높은 능선들만을 모았으므로 여기에 떨어진 빗물들은 우리 집 터 뒤에서 뭐가 만들어진다? 저수지나 연못이 만들어진다라는 논리가 나오게 됩니다. 조금 초, 처음에 이게 무슨 말인지 이해하시기가 쉽진 않으실 겁니다. 그렇지만 꼼꼼히 다시 한번 생각을 해보시면, 아, 우리 집 터로는 뒤에서 어느 한 산에 의해서만 반드시 한 줄기만 들어온다. 그리고 나머지 산들은 전부 다 우리 집 터를 주변으로 흘러나가는 계곡이 되는 거예요. 그러면 이 산들은 다시 말해서 눈으로 보이기만 하고 우리 집으로 직접 땅 기운을 주지 않는다는 내용입니다. 물 건너간 산, 이 산도 물 건너간 산, 이 산도 물 건너간 산이 됩니다. 단지 단 한, 하나. 이 뒷봉오리, 그 다음 이 뒷봉오리는 이 뒷봉오리래도 단 한 줄기로만 뒷산으로 연결되어 있고, 또 이 뒷산은 뒷산으로 딱 연결이 되어 있어서 이게 어디까지 올라간다? 백두산까지 올라가게 되어 있는 겁니다. 어느 터든 그렇습니다. 한반도 안에 있는 어떤 터도 반드시 물을 한 번도 건너지 않고 백두산까지 올라갈 수 있습니다. 그래서 천구백팔십 년도에 산경표라고 하는 책자가 만들어지면서 아, 산악인들이 이제 물을 한 번도 안 밟고 종주를 할 수 있는 상황이 되었던 것입니다. 우리 조상들은 태백산맥, 소백산맥은 몰랐고 백두대간이라고 하는 것을 알고 있었습니다. 자, 우리나라 산맥을 보면 일 대간, 일 정간, 그 다음 십삼 정맥이라고 하는 단어를 사용을 했습니다. 자, 일 대간이라고 하는 것은 그야말로 백두대간을 의미합니다. 백두대간서부터 지리산까지, 백두산서부터 고두산을 거쳐서 나대산, 나대산에서 두류산, 두류산에서 금강산, 금강산에서 설악산, 설악산에서 오대산을 거쳐서 태백산, 태백산에서 소백산, 소백산에서 월악산, 그 다음 속리산, 그 다음 내려오면서 덕유산, 덕유산을 거쳐서 지리산까지 내려오는 거를 우리나라의 뼈대, 우리나라의 척추로 봐서 여기서부터 지리산까지를 백두대간이라고 본 것입니다. 그러면 여기서 <clears throat> 또 한 줄기가 나가는 것이 장백정간, 요 일정간이 장백정간이 되고, 그 다음 십삼 정맥이 나머지 붉은색으로 칠해진 산맥들입니다. 이렇게 총 이렇게 쭉 뻗어나가게 되는데 이름도 그렇게 어렵지가 않습니다. 청천강의 북쪽에 있다 해서 청북정맥, 남쪽에 있다 해서 청남정맥. 한강에, 이 부분이 이제 한강이 되는데, 한강의 북쪽에 있는 추가량에서 뻗어나와서 나온 정맥을 한강의 북쪽에 있다 해서 한북정맥, 그 다음 한강의 남쪽에서 흘러나온다 해서 한남정맥, 낙동강의 동쪽에 있다 해서 태백산서부터 부산 몰운대까지 내려오는 거를 낙동강 동쪽에 있다 해서 낙동정맥, 지리산에서부터 낙동강 남쪽을 흐르는 정맥이 있다 해서 그것을 낙남정맥이라고 칭하고 있습니다. 이름도 그렇게 어렵지 않죠? 자, 그러면 이 사진, 이 빨간색 선들은 우리나라의 그야말로 굵은 뼈대들을 의미합니다. 어느 지점에 있던 간에, 우리가 어느 터이든 간에, 만약에 이 지점에 있다 그러면 이 지점에서는 백두대간에서 흘러나온 어떤 산줄기를 따라서 백두대간을 타고 물을 한 번도 안 건너, 안 건너고 백두산까지 올라갈 수 있습니다. 그 다음 또 여기에 있다 하더라도 여기서 호남정맥을 타고 마이산으로 갔다가 영취산에서 속리산 타고 또 백두산까지 올라갈 수가 있습니다. 아까 산맥이란 뭐라 했습니까? 물을 한 번도 건너지 않고 능선만 타고 가면 연결되어 있는 것이 산이라 했습니다. 물을 밟지 않는다 했습니다. 그리고 어느 터이든 갈 수 있다고 했습니다. 자, 서울에서 경복궁에서 남쪽에 있는 강남에 있는 관악산을 한번 가보겠습니다.
경복궁에서 물을 한 번도 안 건너고 관악산을 가고 싶다면 어떻게 가야 됩니까? 우리는 지금 한강대교들이 많이 있으니까 한강대교 넘으면 되는데 그 한강을 안 넘고 가야 되는 거죠. 그러면은 갈 수 있는 거예요. 그러면 경복궁에서 거꾸로 저 이부까지 넘어가서 백두대간을 타고 내려와서 밑으로 속리산까지 내려갔다가 관악산까지 크게 한 바퀴를 돌아야 능선만 타고 갈 수가 있는 겁니다.